See never gone my way. Better someday, never far away. See ya, never gone my way. Better on my stay, never far away. Round and round, I never know why. Round and round, and it is yours. Way out.
무서워. 무서워.
How can I care? I love you. Why do we have to be?
엄청나네요. 저 뭐 위층까지, 어우, 위에 엄청나네요. 네. 특이한 점은, 어, 저에게 눈길 하나 안 준다는 점. 저 많은 분들이 쳐다봐도 그냥 힐끗힐끗 본다는 점. 네. 전혀 뭐 움직임에 있어서 뭐 불편한 게 없네요. 뭐 왔다 갔다 해도 뭐 전혀 불편한 게 없을 정도예요, 지금. 네.
Where I am, who I am, 감옥 같은
들고 계속 있어야 돼, 파. <laughs> 아, 창피하다.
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지만 모두 나를 지나가겠네.
파 들고 있기.
내가 꼭 찾아낼게. 내가 널
네. 아, 저 비명 소리들. 네. 깍깍 하는. 네. 네. 아, 안녕하세요. 네.
내가 꼭 기억할게.
사인 받죠? 추첨한 거예요? 아, 추첨된 거예요? 잠깐. 잠깐만.
사인 한 장씩만 해줘요? 아, 이따가 사진 한 장만 더 해달라고. 이따가 사진 한 장만 더 해달라고.
제가요?
네, 내 거, 네, 내 거. 네?
연예인이잖아요.
아, 연예인이라고 들어갈 수 없어요.
근데 왜 오셨, 왜 오신 거예요?
예? 아, 오늘 구경 왔어요? 사인회 어떤지. 내 사인 필요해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?
네.
어. 진짜 괜찮아요? 내 사인? 안 해줘도 돼요?
해주실래요?
예?
해주실래요?
아니, 아니 진짜 받고 싶어야 해주지.
받아요. 받고 싶어요.
네, 이름이 뭐예요? 수드래곤. 예?
감사합니다. 좀 이따 진짜 말씀드릴게요.
얘기해줘요. 이따 공유 씨 오면 사인 받죠? 네. 개그맨 김수용 씨가 와 있다고.
아, 모르세요?
예?
모르세요?
오늘 온지 모르죠. 꼭 전해주세요. 어. 야, 공유 씨가 오나 보네요. 공유 씨가 오나 봐요.
Beautiful life, 넌 내 곁에 있을게. Beautiful life, 너의 뒤에 서 있을게. Beautiful life, 하늘 아래 너와 있다면 숨 쉬는 것만으로도 좋아.
공유! 공유!
It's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.